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바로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내용이 되겠는데, 지금 126만 평이 활발하게 지금 토목공사와 더불어서 이제 내년 그 상반기에 착공을 목표로 해서 토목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해드리고 있는 이때에 여기 126만 평의 SK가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은 여기에 도로교통 문제와 그리고 우리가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산업전사들의 그러한 숙식 해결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짐작을 해봐야 되고, 그러면 우리 투자자들은 어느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. 바로 이쪽이 동쪽에 있다고 해서 동문이 생기는 두창리 쪽이고요. 이쪽이 서쪽에 있는 고당리, 독성리 쪽에, 그리고 밑에 부분에 죽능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집중적으로